자, 칠십팔 번 보니까 천구백십이 년에 좀 가까이 했으려나? 천구백십이 년에 짐 토르프라는 사람이 won gold medal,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In the Olympics in Sweden, 스웨덴 올림픽에서. When Jim's picture, 짐의 사진이 appeared지. 요거는 자동사니까 수동태를 쓰면 안 되는. 그지? 그래서 appeared가 되고 신문에 나왔을 때 전 세계에서. 그러나 한 미국의 기자가 알아차렸습니다. 그를. 그는 기억했습니다. Remembered 뒤에 ing 오면 뭐뭐 했던 것을. 투부정사는 뭐뭐 할 것을이니까 여기서는 봤던 것을. 그지? watching이 되는 거고. 짐이 뭐 하는 것을 play on a pro baseball team in nineteen eleven. 천구백십일 년에 프로 야구팀에서 플레이한 것을 봤던 것을 기억했습니다. 그러면 그 올림픽 위원회가 was told of this, 이 사실을 들었고 규칙이 있습니다. that 이하라는 that says 말하는 씌어 있는 An Olympic athlete, 올림픽 선수는 may not play for money, 돈을 받고 경기에서는 안 된다는. So 그래서 his medals, 그의 메달이 박탈당했던 거니까 수동태로 were taken away from him, 그에게서 박탈당했습니다. 그치? 메달은 박탈당하는 수동이니까. 그래서 이 번 아주 잘했다. 됐니? 오케이, 칠십팔 번에 이 번이었습니다.